칠십여 년 동안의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. 그 오랜 포로 생활 가운데 미래에 대한 소망을 잃을, 잃어버렸을 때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백성들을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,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약속, 회복의 약속 또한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면 이미 죄 사함을 받았고 새 생명의 회복을 얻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완전한 천국의 회복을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하며 살 수 있는 겁니다. 우리 삶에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, 그 말씀의 권능이 심겨져 있다면 반드시 열매 맺게 되는 때.